새해 복 많이 일요일 요가하러 가는 길입니다. 얼굴이 엄청 탔어요. 어디에서 신년 맞이를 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요가 끝났는데 해가 너무 뜨거워 진짜. 여기 가겠습니다. 오, 분위기 좋은데? 아, 사디카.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똠양꿍 이런 거 없나? 아, 똠양꿍 먹겠습니다. 너무 배고프니까 하나 더 먹자. 똠양꿍 small size?
Yeah.
Yeah, small one.
One more one.
If I order two menu, I'm very full?
Yeah. Yeah.
Full?
Full, full, full.
아, very full? 아, <laughs>
And you can take it the small one, and you can take the other and together.
아, small one.
Okay.
아, together okay.
Yeah, because it's yeah.
아, okay, okay. What menu recommend?
Rice and tom yum.
똠양꿍이랑 볶음밥 메뉴를 같이 먹으라고
Yeah, mix together, mix
아, okay, okay. 아,
추천해 주셨어요.
together.
okay, okay.
Yeah.
아, I understand. <laughs> Not more full?
Not more full.
Okay, okay.
Yeah.
호쭈쭈. 호쭈쭈. 자고 있어. 이게 passion fruit 소다.
아래에 깔려있는 패션 후르츠 청이 엄청 셔서 꼭 잘 저어 드세요.
오우, 셔. 이거는 레드커리 rice. 태국 와서 첫 똠양꿍입니다.
태국에서 먹는 음식들이 다 입에 너무 잘 맞고 맛있어서 벌써부터 여기가 저의 최애 여행지가 되겠구나 느꼈습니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제가 똠양꿍을 엄청 좋아하는데요. 진짜 실망시키지 않는 현지의 맛이었어요.
팽이버섯이 엄청 커요. 이 콩알 같은 게 입에서 탁 터지는데 좀 떫어요. 커리 자체는 맛있습니다. 저 꽃이 너무 예뻐.
아침이냐고요? 아니요. 지금 12시입니다. 밥을 먹고 들어와서 감기약 먹고 선번이 좀 너무 심해가지고 약간 화상처럼 됐어요. 그래서 연고를 좀 발랐습니다. 아, 손톱도 깎았습니다. 여러분 손톱 깎기 꼭 챙겨오십시오. 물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손톱을 깎는데 약간 손톱이 바사삭 이런 느낌이거든요. 새벽에 잠을 못 잤더니 너무 피곤해가지고 오늘 또 신년 행사로 올드타운 그 타페게이트 쪽에서 풍등 날리기를 한대요. 너무 기대돼. 그래서 그걸 가기 위해서 체력을 비축해놔야 될 것 같아요. 1시간만 잔다는 게 2시간 반 잤습니다.
아직 해가 많이 뜨거운 오후 시간이어서 외출하기 전에 호텔 로비에서 데이터를 옮기고 블로그 썼습니다. 여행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꾸준히 블로그를 업로드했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렇게 틈날 때마다 블로그를 쓰면 그 순간의 감정이나 기억을 까먹지 않고 금방 쓸 수 있더라고요.
아직 약 기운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야시장을 향해 가보겠습니다. 선크림이랑 모기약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요.
야시장 가는 길에 잠시 약국에 들렀습니다.
400, 12,000원.
이 모기약이 제일 유명한데요. 향이 좋아서 사용하기 진짜 좋아요.
벌써 시작이네.
선데이 마켓이 엄청 크다고 해서 미리 나왔는데 아직 좌판을 깔고 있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배고프니까 로띠 하나 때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아, 코쿤카.
So much.
와, 맛있겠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노상 테이블과 의자가 깔려 있어서 여기에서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바나나 누텔라 로띠는 진짜 환상 천상의 맛이었습니다.
와, 그거 잠깐 앉아있었다고 땀 쭉 나네. 그 치킨 반마리를 3,000원에 팔고 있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코끼리 바지 여기 진짜 많은데.
코끼리 바지는 어디에서 사던지 다 똑같이 100바트더라고요. 아직 좌판이 다 깔리지는 않았지만 구경하고 있습니다.
와.
살까 말까 고민했던 코끼리 컵인데요. 각 컵마다 코끼리의 코 모양이 조금씩 달라서 재밌었어요.
아낌없이 마사지샵.
해보지는 못했어요.
무에타이 바디.
무에타이 배울 때 사서 입을까 했는데 한국 오면은 안 입을 것 같아서 사진 않았습니다. 길거리 한쪽에서는 braid hair를 하고 있더라고요. 나중에 해봐야지.
멋있다.
와.
계속 걸어 다니다가 생과일 주스를 때리러 왔습니다. 야시장 올 때마다 생과일 주스는 꼭 먹어줘야 되거든요.
라임 꿀 스무디를 샀습니다. 1,500원? 엄청 달고 맛있어요. 저 친구 어제 야시장에서도 봤던 그분 같습니다.
야시장 한켠에서 다양한 미술 작품들이 전시 판매되고 있는데요. 작가마다 화풍이 달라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진짜 치앙마이는 예술의 도시구나 생각했어요.
여기는 미술가 거리 이런 거 같네. 와.
이건 룽간 주스라고 하는데 음료를 대나무통에 넣어주더라고요. 특이했어요.
Up and down. Up and 우와. 오.
웃겨서 그냥 구경했는데 아저씨께서 직접 해보라면서 건네주셨어요.
<laughs>
저 달그락달그락거리는 소리 너무 웃기지 않나요?
오케이, thank you. <laughs> ขอบคุณค่ะ.
아직 야시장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원피스는 괜찮을 것 같은데. 6시도 안 됐습니다. 6시간 동안 길에 있어야 돼요.
이건 태국식 과자인데요. 생긴 게 특이해서 한번 사 먹어볼까 합니다. 원하는 과자를 골라서 계산하면 되는데 하나에 5바트씩 하더라고요.
이렇게 골랐습니다. 770원 디저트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평범한 밀가루와 잼 맛입니다. 근데 살짝 목 맥혀서 음료랑 꼭 같이 드세요.
못 먹을 수가 없는 비주얼. 950원. 잡채 같아요.
속이 고기보다 당면으로 채워져 있어서 소세지보다는 순대와 김말이 사이 그 어딘가의 느낌입니다.
บุญบูชาแผ่นทองแผ่นละ 100 บาท
보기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계속 먹다 보면 향신료 때문인지 조금 물리는데 야채를 함께 줘서 밸런스가 되게 좋더라고요.
บนพระอุโบสถนะครับกินข้าวนาข้าวน้ำข้าวแรงแล้วนะครับ
요렇게 작은 태국 고추도 같이 줍니다.
ครั้งหนึ่งนะครับทางวัดสังอนเลยครับเนาะ ทางวัดสังอนก็มีปีใหม่ก็จัดครั้งหนึ่งนะครับจะตาหลวงจำนวน9 รูปจะเจริญพระพุทธมนต์สืบชะตาหลวงนะครับ
찔끔 먹은 고추가 진짜 매웠어요.
ท่านได้ยิน ที่หน้าพระอุโบสถ
두 개는 배불러서 남겼어요.
ยังก็ได้
타패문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인파가 불어나더라고요.
와, 정신 차려보니 타페게이트예요. 근데 저 밖에도 난리 났다.
여기에 오니까 비로소 오늘이 2023년의 마지막 날이구나 싶었어요.
미친 듯.
지나가는 태국인이 저를 보고 한국인인지 물어보더라고요. 한국인들이 유튜브를 찍는다고 저보고 유튜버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오늘 등불 축제를 하는지 물어봤는데 아마 공식적으로는 안 할 거라고 했어요.
Now she says Korean language.
เป็นเวอร์ชันภาษาไทยแล้วกันนะครับหลังๆก็จะมีภาษา original มาเป็น
저 불빛 축제는 연말 기념으로 한 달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1 month ago.
원래 경계심 만렙인데 이상한 사람 같지는 않아서 계속 대화를 했어요. 혼자 오니까 외국인들이랑 수다 떠는 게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와, 타이 감성 미쳤다.
제가 이렇게 연말을 제대로 즐기는 것도 처음이고 새해를 해외에서 맞는 것도 살면서 처음이에요. TV로 종치는 것만 보고 바로 잤었는데 새삼 기분이 좀 몽글하고 이상하더라고요.
친절한 타이 boy가 설명을 해줬습니다. 3분의 1만 알아들은 듯. 7시가 다 돼가네. 새해 전야제를 위해서 라이트 축제처럼 하는 거래요. 곧 이거 치운다고 하더라고요.
回他说感觉好冷。
예쁘구만. 다들 사진 찍기 바쁩니다. 와.
전등 등불이 예뻐서 찍었는데 그냥 스파 건물이었습니다.
오늘 등불 축제 하냐고 물어봤는데 아마 안 할 것 같다고 하더라도 그 하천 쪽에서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는 그냥 이 불빛만 해놓은 것 같아. 별거 없습니다. 돌아가자. 저분은 한국 노래도 부르고 일본 노래도 부르고.
무대를 구경하고 있는데 축제 스태프분께서 포토부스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여해보라고 알려주셨어요. 너무 열심히 홍보를 하셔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포토부스를 안내해 주셨습니다. 오, 프리래요. 세 번 찍네.
바로 앞에 이렇게 모니터와 카메라가 있어요. QR코드를 통해서 촬영한 영상을 다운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GIF로만 나옵니다.
몇 시가 된 것 같은데 지치지도 않나 봐.
여자 아티스트 분께서 진짜 지치지도 않고 에너지가 너무 좋아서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태국도 호응을 진짜 안 해줘요.
조금 기가 빨려서 조용한 쪽으로 도망쳐 나왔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천 쪽으로 왔는데 여기도 뭐가 없네요. 다시 아까 그 시끌벅적한 데로 가보겠어. 드디어 원피스 하나게 250을 230으로 깎았습니다. 충전할 겸 타페게이트 앞에 있는 카페에서 맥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이렇게 틈날 때마다 쉬면서 블로그를 쓰려고 블루투스 키보드도 챙겨서 들고 다녔어요. 또 나 빼고 재밌는 거 할까봐 이렇게 호다닥 달려나왔습니다. 풍등 몇 개가 보이길래 다시 하천 쪽으로 가보기로 했어요.
풍등을 파는 데가 있는데? 그러면은
나중에 보니까 불법 판매더라고요.
이제 봐요. 저게 풍등을 팔고 있는데 비공식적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길거리에 3시간이나 있어야 되네. 배터리가 없다.
하천 쪽에서 슬금슬금 한 명, 두 명 풍등 날리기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와, 근데 저거 불법이라고 합니다. 경찰관들이 다 잡고 있어요. 여기서도 날리시려고 하네. 와.
보니까 풍등이 바람을 이렇게 타야 해서 한 번에 날리는 게 쉽지 않아 보였어요.
혼자 못할 듯. 저기 날려. 와, 우와, 소리 진짜 커. 우와. 우와. 이거 걸리면 어떡하냐. 아까 나무에 걸릴 뻔했어요. 경찰 아저씨들 바쁘겠는데? 이 통제가 안 돼요. 나무에 걸릴까봐 무서워. 예쁘긴 하다. 예쁘긴 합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날리기가 어려워서 한 두세 명이 잡고 균형을 잡은 다음에 해야지. 안 그러면 종이 다 찢어지고 타고. 아니, 나무에 불 날 것 같아. 불 끄는 중. 아, 이렇게 불 끄시는 분들이 따로 있네. 아, 경찰 가는 분들이시네.
근데 멀쩡한 등불도 꺼트리길래 왜 그러나 했는데 이게 불법이라서 막으려고 그런 것 같아요.
재밌는 구경하네요. 흥미진진하다.
하지만 경찰의 통제에도 불구하고 점점 불어나는 등불들입니다. 예쁘긴 해요. 이번엔 전깃줄에 걸렸어요.
와. 근데 저 위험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마냥 낭만적일 것만 같았던 등불 축제는 가까이에서 보면 위험천만의 반복이었어요.
너무 위험하긴 하다.
그래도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아름답고 낭만적이긴 합니다.
너무 재밌는 게 하나 올릴 때마다 사람들이 같이 염원을 담아 올라가라고 막 하고 있어요. 보십시오. <laughs>
저도 슬쩍 남의 소원에 제 소원까지 얹어서 <laughs> 빌어보았습니다. 아, 풍등은 하나에 50바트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남의 소원을 되게 열심히 같이 빌어주네.
와, 많아진 등불을 보면서 라푼젤을 떠올렸습니다. 등불을 날리려는 인파와 구경하는 인파들이 우후죽순으로 늘어나서 발을 디딜 틈이 없었어요.
이건 새로운 와, 키티 간다.
비록 불법이긴 하지만 <laughs> 못 볼 줄 알았던 등불 축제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2023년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낭만 가득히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입니다.
인파가 미쳤습니다. 와. 와, 근데 치고 빠지기 미쳤다, 나. 타이밍. 타이밍 애줬다. 사람들 다 절로 가고 있어요. 1시간 남았습니다.
เสียงนะคะสำหรับ Happy New Year หรือสวัสดีปีใหม่ไปพร้อมๆกัน ด้านบนเวที
30초 남았습니다.
한국은 이미 12시가 훌쩍 지나서 한국에 있는 지인들과는 새해 인사를 다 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치앙마이라는 생소한 타지에서 새해를 맞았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한 느낌이네요. 이 기분을 잊지 않고 새로운 도전으로 가득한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의 새해 계획은 무엇인가요? 목표가 없는 삶이라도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무언가가 아닌 특별한 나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도 저도 대단하지 않더라도 하루를 열심히 사는 동력을 잃지 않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을 기점으로 매년 연말을 타지에서 보내고 싶다는 꿈이 생겼어요.
사방에서 터지고 있어요.
Thank you very much, the Mayor of Chiang Mai Municipality.
숙소로 갈 길이 멀어서 얼른 빠져나가야 돼요.
ทางด้านของท่านนายกเทศมนตรีนครเชียงใหม่นะคะ
네, 이거 보려고 7시간 반을 밖에서 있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의 세금이 터지고 있습니다.
왜 저러고 있지?
좁은 문으로 사방에서 사람들이 몰려들어서 조심해야 돼요.
와, 압사당할 뻔했다. 나오면 돼. 숙소 가는 게 또 문제입니다. 아우,
원래는 12시쯤이면 거의 장사가 끝날 시간이어서 오늘은 좀 특별한 경우인 것 같아요.
지칠 수밖에 없네, 이게. 너무 피곤해요. 숙소 가서 얼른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1월 1일이니까 운동도 쉬겠습니다. 미리 인사해.